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샤인 브라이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 거고요. 요 아이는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는 품종인데 요 아이는 교배종이라고 봐야 되죠. 콜로라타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요 아이가 신상으로 나왔던 그런 아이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군생을 이루는 거는 적심을 해서 이렇게 군생을 이뤘고요. 잎장이 보면 가운데가 갈라지면서 사랑스럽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어찌 보면 요 아이가 레드벨벳 오래되면 그렇게 잎장이 오물조물하게 가운데가 예쁜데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주는 그런 품종이죠. 그래서 색상이 환상적으로 아름다운 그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오래됐기 때문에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별 탈 없이 건강하게 아주 잘 자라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물은 제가 거의 2주에 한 번씩 주고 있고요. 물도 좋아합니다. 오래 묵었기 때문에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안쪽에 보면 목대가 굉장히 튼실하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것 같고요. 지난해 많이 컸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큰 분으로 옮겨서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옆쪽으로 많이 군생을 이루다 보니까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숙여서 보이기도 하고 얼굴이 제대로 잘 보이지가 않는데요. 로제트가 위쪽으로 하나 나왔으면 참 예쁠 텐데 거의 옆쪽으로 이렇게 다 나와 있어서 옆으로 이렇게 봐야만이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샤인브라이트 한번 키워보시면 정말 사랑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물이 들지 않아도 이렇게 하얀 백분이 잎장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피어 있고요. 여기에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을 하면 겨울쯤 되면 너무나 환상적으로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오늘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오랫동안 묵은 아이들은 뿌리가 활착이 화분에도 붙어 있기 때문에 가장자리를 살살 이렇게 잘 해서 분리하는 게 좋습니다. 세상에 뿌리가 한번 보시겠어요? 뿌리가 이렇게 활착이 잘 됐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아랫부분까지 뿌리가 엄청나게 길었습니다. 이러니 튼실하게 자랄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해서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잔뿌리만 대충 제가 정리를 해주고 굵은 뿌리는 그냥 그대로 두고 심으려고 합니다. 굳이 뿌리를 길다고 해서 이렇게 자르면 뿌리 부분에 끝부분에 또 상처를 입고 하기 때문에 살살 옆에 잔뿌리, 솜털 뿌리죠. 그 뿌리만 정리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하엽을 뗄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하엽이 많이 져서 있는데, 이럴 때 분갈이 하실 때 하엽 정리를 깨끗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하엽을 이렇게 많이 놔두다 보면 특히 실내에서 키우실 때는 깍지벌레가 잘 생깁니다. 이렇게 환풍이 잘 되는 곳에서는 잘 없는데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면 깍지벌레가 잘 생겨요. 특히 이렇게 하엽이 많이 져 있고 습한 곳에서 잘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분갈이 하실 때 하엽 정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샤인브라이트가 하엽도 잘 져요. 사엽도 잘 지고 또 새 잎장도 잘 나오고, 이렇게 하엽 정리를 다 했고요. 튼실한 뿌리는 그대로 제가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화분에다가 이제 심어 주려고 하고요. 뿌리가 이렇게 길 경우에 제가 흙은 미리 조금 채워 놨고요. 길 경우에 약간 둥글게 가장자리 쪽으로 말아서 이렇게 살포시 놓으면 되고요. 모양을 예쁜 데를 앞으로 오게끔 잘 보고 저는 이렇게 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자리 쪽으로 살짝 말아서 넣어주면 됩니다. 편안하게 뿌리가 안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흙은 8대2 정도로 해주면 좋고요. 이 아이는 물도 좋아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품종이라 분갈이 흙을 8대2 정도로 해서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자리로 살살 뿌리가 펴질 수 있도록 살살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고요. 잔마사로 안쪽에다 조금 채워주도록 할게요. 가장자리를 살살 눌러서 자리를 이렇게 딱 잡을 수 있도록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샤인브라이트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여름에는 차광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겨울에는 영상 5도 이상 다육이는 유지를 해주셔야 냉해를 입지 않고 잘 버텨줍니다. 이렇게 해서 샤인브라이트 이렇게 분갈이를 다 마쳤고요. 샤인브라이트는 봄, 가을에 성장을 많이 합니다. 또 가을부터 봄까지 물을 예쁘게 들여주는 그런 품종이고요. 물은 너무나 예쁘게 들여주기 때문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샤인브라이트 분갈이를 다 마쳤습니다. 물들면 환상적으로 예쁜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